승돌이네 스노우볼입니다. SK증권 계좌 개설하시고 6만원 받아보실 수 있고요. 빗썸, 이마트 추첨 이벤트 3만 1명에게 지급하는 이벤트 2개 공유드릴게요. 우선 SK증권 계좌개설 이벤트인데요. 4월 1일부터 신규로 또 진행을 하는 이벤트입니다. 신규 고객 이벤트 대상이고요. 4월 1일부터 4월 30일 진행을 합니다. 스마트 금융센터 주식계좌 신규 고객 모두이고 주식 대체 이벤트까지도 말씀을 드리는데 주식은 국내 주식, 국내 ETF 모두 인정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신청 필수로 신청하시고 진행하셔야 되고요. 네, 일단 4월달 이번 달에 생일이신 분들 계좌 개설하시면 10,000원을 주고요. 혹시 생일이 아니신 분 그리고 생일이신 분 여기 보면은 5만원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00만원 거래하면 10,000원, 1000만원 거래하면 3만원, 1억원 거래하면 5만원인데 가장 큰 구간의 금액으로 주니까 최대 5만원을 지급받을 수 있죠. 그리고 SK증권 같은 경우는 그 수수료가 0.01%입니다. 그러면은 1억 거래하게 되면 대략 10,000원 정도 수수료가 나오겠죠. 그래서 1억 거래하고 5만원 받고 수수료 10,000원 나가니까 대략 4만원 정도의 이득이겠죠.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 증권사에서 주식 옮기면 최대 60만원 지급인데요. 1000만원 입금시키면은 5만원, 5천만원, 15만원, 그리고 구간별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 SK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 입금 이 부분이 조금 그래도 괜찮은 편이기는 한데 현재는 LS증권이 조금 더 좋죠. 근데 LS증권이 이벤트가 좀 종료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선택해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금으로 굳이 안 받아도 되고 네이버페이로 받아도 된다고 하시면은 네이버페이 혜택 쪽에 가시면은 6만원 보이세요. 네이버페이로 6만원 받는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편하신 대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마트 빗썸 랜더스 쇼핑 페스타 있고요. 빗썸과 함께하는 랜더스 쇼핑 페스타 4월 4일부터 4월 13일까지 진행하시고 당첨자 발표 4월 16일입니다. 경품도 4월 16일에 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경품은 보면은 1등 매우 큽니다. 비트코인 한 개면 대략 한 1.2억이 넘겠죠. 네, 매우 크고요. 그 다음에 2,000명이면은 10,000원, 그리고 3만 명이면 1,000원 이렇게 주는 이벤트입니다. 해서 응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32,001명에게 지급해주는 이벤트이죠. 네, 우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이벤트 페이지로 가셔가지고 여기 눌러서 일단 코드 받으시고 그 다음에 코드, 응모 코드 입력하러 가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빗썸 앱으로 전환이 되어 코드 복사하셔서 붙여넣고요. 여기서 복사하시고 이쪽을 눌러주시는 게 편할 겁니다. 붙여넣으시고 등록하시면 이렇게 등록이 되시고요.
네, 그래서 32,001명에게 지급해주는 경품 응모가 되시고, 추가로 이마트에서 쇼핑을 하면 또 코드를 또 주거든요. 근데 이거는 보면은 여기 이마트 앱에서 바코드 부분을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 적립 이벤트 해서 추가 빗썸 응모 코드 받기, 이렇게 한 번 더 응모 코드 받기, 빗썸 응모 코드 입력하러 가기 눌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또 추가로 추가 응모권으로 추첨이 돼요. 그리고 결제 금액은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